어떻게 생각하세요? 토론 보셨는 거에 대해서.
저는 중재자가 있는 게 좋다고 봐요. 이런 방법이 될는지 모르겠는데 토론하지 않는 6명 중에 한 분이 사회자 역할을 하면서 나머지 5분들이 이 토론에서 이런 얘기를 더 하면 좋겠다라고 리플을 달아놓으면 사회자가 그 권한을 가지고 아 이번에는 그러면 이런 논의로 좀 집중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필요에 따라서 그 토론들을 이끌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오히려 사회자를 한 명을 정하는 것보다 합의된 평가의 기준을 뭐 만들어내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
근데 그렇게 되면 오히려 편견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들을 수도 있어서 그러니까 기준이라는 게 토론은 애매할 수 있어서
쿨 타임을 갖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사실 뭐 사회자한테 너무 많은 권한을 부여하게 되면 저는 그건 그거대로 채팅에 참여하는 취지가 좀 무색해질 수 있다고 봐서.
아니, 나는 그래도 너무 산으로 가면 안 된다고 봐서.
그러니까 쿨 타임을 갖고 우리가 이제 게시판에 아 너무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라고 여러 명이 쓰면 이제 그 쿨 타임 때 참여자들이 피드를 보고 그 채팅창에서 더 논의를 해서 다시 토론을 시작을 하는.
그 의견을 내는 건 좋은데 의견이 다 다를 거란 말이죠. 토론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서 어떤 의견을 취사 선택할지는 또 6명에게 달려있는 문제인데 그러면 또 다시 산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방향이 설정이 안 되면.
근데 어쨌든 사회자도 우리가 투표를 곧 하게 될 거란 말이죠. 그러니까 애초에 중립적인 위치가 아닌데 그런 사회자를 그렇게 많은 권한을 주는 것이 그 토론이 정말로 공평하게 이루어지게 할까 하는 우려가 좀 있어요.
그래서
사실 아마 사회자도 크게 개입하기 본인도 부담스러울 거예요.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.
그럼요. 그럼요.
그래서 엄청나게 개입은 어차피 못할 것 같긴 해요, 사회자도.
네.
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사회자를 두는 게 오히려 이런 논쟁들을 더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두는 것 자체가 좀 애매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는 근데 그 논의를 만약에 안 한다고 치면 결국에는 사회자는 있지만 그 사회자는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.
저는 같이 묶어서 생각하면 안 된다고 보고 논의를 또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. 저는 그래도 6명의 또 다른 논의를 누군가는 수렴을 해야 된다는 거죠.
근데 이건 무조건 6명이 그걸 못할 거라는 너무 전제가 깔려 있어서 저는 그 정도의 생각들은 다 갖고 계실 것 같아서.
네, 얘기는 다 들으셨으니까 사회자가 있는 게 좋겠다. 손 들어주실래요? 네. 사회자가 없는 게 좋겠다라고.
다 없는 걸로.
없는 게 좋겠다. 없는 게 좋겠다. 알겠습니다.
그렇군요.
그럼 다수결로 사회자는 없는 것으로 하고 쿨 타임은 갖는 것으로.
네, 네, 그렇게.
그래도 우려사항을 말씀을 드리는 게, 그러니까 누군가는 가이드를 반드시 잡아야 우리가 이 2시간이라는 긴 토론을 알차게 채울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
뭐 일단 투표는 했으니까. 네.
후속을 이야기를 또 해보시죠. 예.